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번개로 라이브를 진행을 하는데, 제가 내일 원래 라이브 방송인데 내일은 제가 할 수가 없어가지고 미리 켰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걸 녹화를 해서 올려놓을 거니까 원장님들이 보실 수 있으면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희 여기 오버젤 나온 거 아시죠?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오버젤이 지금 저희 6가지 색깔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 6가지 색깔을 하나씩 사용을 해가지고 이 색깔을 이제 어떻게 내면 좋을지에 대한 팁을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요. 제가 내일 라이브 방송인데 미리 좀 찍어 놓으려고 번개처럼 켰어요. 자, 우리 오버젤에 들어있는 칼라 중에 얘가 시크 내추럴 칼라. 오버젤은 우리 누드 저 그 색깔 있는데요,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죠. 근데 그 색깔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얘가 오버레이가 된다는 거, 그 오버레이가 된다는 점이 되게 특이하죠. 자, 그래서 색깔을 한 겹 발라준 다음 우리 오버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버레이를 동시에 진행하는 깊이감 있는 우리 누디 컬러를 완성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아이의 큰 장점이고, 그 다음에 볼륨을 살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그래서 이렇게 점도가 엄청 좋아요. 네, 그래서 얘를 이제 큐어를 해볼게요. 큐어를 하고 얘랑 또 같이 사용하면 너무 좋은 젤이 우리 옴브레거든요. 그래서 옴브레랑 같이 믹스를 해서 써볼게요. 자, 오버젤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내일 라이브 방송인데 내일 제가 시간이 일정이 안 돼서 오늘 미리 찍어서 올려두려고요. 그래서 오버젤 위에다가 우리 옴브레 화이트 우윳빛을 가지고 우리 오팔 브릭에 보면은 요렇게 오팔 브릭에 핑크빛이 나는 요런 글리터가 있거든요. 그 아이를 가지고 옴브레랑 너무 얘가 찰떡이라서 꼭꼭꼭 찍어가지고 전체 발라주셔도 되고요. 약간 그라데이션 해주셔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글리터를 찍어서 바르는 이유는 뭐냐면 요철이 생기지가 않아요. 이렇게 바르시면. 그래서 원래도 요철이 생기지 않는 칼라, 그 글리터긴 하지만 요철을 거의 없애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전체적으로 또 은은하게 완성이 되죠. 브러쉬는 닦아주시면 되거든요. 자, 제가 큐어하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내일은 일정이 있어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수가 없어서 급하게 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자, 보시면 칼라 위에 이렇게 반짝반짝 저희 고객님도 들어오셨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여기 위에다가 top 발라주시면 저희 ombre랑 오버젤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가 돼요. 제가 내일은 일정이 있어서 미리 켰어요. 그래서 나중에 녹화해서 올려놓을 거니까 원장님들 나중에 시청을 하셔도 돼요. 일부러 번개로 켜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ombre는 top gel 안 해도 된다 하지만 top gel을 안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top gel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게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큐어 해주시고, 자, 미리 제가 킨 거니까 나중에 또 피드에서 동영상 확인도 가능해요. 자, 오늘은 제가 오버젤을 좀 많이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액세서리가 나왔거든요. 액세서리가 나와서 지금 보시면 요런 리본 너무 귀엽죠? 손톱에 댔을 때 한 요 정도 크기? 엄지에는 바로 딱 들어갈 만한 그런 크기고요. 그리고 얘가 좀 예쁜 것 같아요. 나비 모양이. 얘는 엄지 저처럼 작은 사람은 조금 클 듯 한데 요거는 손톱 body가 조금만 기신 분들은 손톱 전체에 딱 커버하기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얘는 리본 형식으로 된 아이. 이렇게. 그래서 지금 박람회 기간에 또 이렇게 주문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일 원래 라이브 방송하는 날인데 제가 오늘 내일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미리 찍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이크로 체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 아이도 너무 예쁘고, 화면이 저만 그런가요? 약간 화면이 왔다 갔다 하는데 잠시만요. 빛이 일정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많이 보시기 안 불편하실지 모르겠어요. 깜빡깜빡 거려가지고 이제 조금 안정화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 보면 이렇게 체인이 보면 엄청 미세하게 딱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좀 섬세해요. 그래서 celeb micro chain이라고 해서 마이크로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은색도 있거든요. 은색은 지금 다 나가고 없고, 그래서 은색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 오버젤 신상 나온 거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오버젤로 그라데이션 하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는 아래쪽에 화이트 그라데이션을 했는데 이번에는 위쪽에 그라데이션을 좀 해서 내려볼게요. 자, 위쪽에 그라데이션 살짝 시키고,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우리 시크 내추럴 컬러로 연결 하셔가지고 잡아당겨서 내리시고, 자, 잡아당겨서 내린 다음에 한 번만 더 우윳빛이 조금만 더 내려올 수 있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자, 금방 지나갔죠? 자, 이렇게 그라데이션 그런 다음에 큐어 할게요. 제가 원래는 네일이 라방이어가지고 내일 저희가 지금 들어오시는 분마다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죠. 저 밑에다가 적어놔야 되겠어요. 네일 라방 오늘 당겨서 해요. 당겨서 금라방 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라데이션을 화이트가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우윳빛이 큐티클 라인에 있는 그라데이션 한번 해볼게요. 너무너무 쉬워요. 자, 오버젤은 우리 저 우윳빛 있는데요. 저 이 색깔 비슷한 핑크 가게 있는데요. 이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얘가 오버레이가 되는 젤인 거예요. 오버레이가 되는. 오버레이 제형이 되는 그런 젤이라서 제형 자체가 완전히 틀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화이트 만들고, 안녕하세요, 텐너브 원장님. 자, 그런 다음에 시크 내추럴 칼라 밑에다가 발라주고 쭉쭉쭉 발라주고, 그런 다음에 잡아당기죠. 잡아당겨서 섞이도록 만들어주시고, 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엄청 빠르게 되죠. 지금 밑에 핑크인데 잘 안 보이시죠? 제가 팁 밑에 팁대를 한번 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저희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 요거 시크 내추럴 위에다가 이렇게 샤이니지 오팔 브릭 넣어가지고 엄청 그냥 너무너무 쉽게 완성하는 거 해봤었거든요. 자, 요 아이는 지금 우유빛이 위에 있는 칼라. 그래서 한 번 더, 자, 손톱에다가 제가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이시나요? 우유빛이 위에 있고 핑크가 아래에 있는 요런 아이. 그래서 조금만 더 진하게 제가 만들어 볼게요. 원장님들 잘 안 보이시니까. 자, 큐티클 라인부터 해서 화이트가 떨어지는 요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핑크는 아래쪽에 있도록, 자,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잠깐 예약하기 전에 또 들어오셔서 보실 수 있겠죠? 한번 살짝 끌어내려주고 오버레이가 되는 우리 누디 칼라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핑크가 끝쪽에 잠깐 맴돌죠? 자, 요렇게도 가능한 젤이 우리 오버젤이에요. 근데 오버젤이 어떨 때 사용 많이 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렇게 누디 칼라를 그라데이션 하는 것도 당연히 편하게 되시지만, 그것보다 우리 프렌치 바르거나 그 다음에 손톱이 좀 색깔이 보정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 많이 있으시죠. 요즘에 많이 패여 있다거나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용하시기가 너무 좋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포인트 네일 할 때 아트 그릴 때 베이스로 쓰시기에도 너무 괜찮고, 그래서 오버젤 자체가 우리 보면 되게 다양하게 오버레이 형태로 쓸 수 있는 누디젤이라고 사용하시면 돼요. 아시면 돼요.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자, 그래서 얘를 한번 떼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우윳빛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핑크 톤으로 되는, 그래서 손톱에다가 올렸을 때 느낌이 이런 느낌. 핑크 보이시나요? 끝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완전히 그냥 우유만 하는 것보다는 핑크가 같이 섞였을 때 훨씬 예쁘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런던에 계시는 원장님도 들어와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라데이션 하면 화이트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유 여기 케어 교육한다고 연습했는데 다 일어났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윳빛부터 해가지고 딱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라데이션도 해보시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하나만 더 또 만들어 볼까요? 베이지 무드로. 베이지 무드라는 요 색깔을 사람들이 또 손님들이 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컬러를 예쁘다고. 그래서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베이지 무드 컬러를 이렇게 발라주고요. 손톱이 우리가 완전한 투명은 아니니까, 그죠? 완전한 투명은 아니니까 자, 양이 조금 내려갈 때 약간 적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먼저 밑에를 깔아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브러쉬로 살짝 경계 무너뜨려 주면서 잡아 당겨주면서 두께 살짝 만들어주면 섞이죠? 브러쉬에 묻어나는 거는 많이 없으세요. 자, 보이시나요? 그라데이션이. 자, 요렇게 얘네들이 점도가 서로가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막 애써서 그라데이션을 안 해도 만들어져요. 그래서 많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다는 거. 큐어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엄청 빠르거든요. 금방 큐어가 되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요 컬러 다 바르고 싶다고 찌뽕을 하고 가셨어요. 손님들이. 다 예쁘다고. 이 컬러 되게 예쁘네. 다음에 발라야겠다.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이거 발라줘. 이렇게 여러 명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저는 이런 컬러가 정말 예쁜 것 같거든요. 자, 보이시나요? 화이트가 살짝 그라데이션 된 거. 내가 진짜 연하게 원하시면은 요 정도만 해서 끝내셔도 돼요. 화이트 한 번 해서. 안녕하세요, 조이 원장님. 자, 근데 그냥 그라데이션 확 이렇게 된 것 같이 보이죠? 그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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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당겨볼게요. 오. 네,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진하고 연한 컬러가 같이 믹스가 되는데도 진짜 1도 경계 없이 할 수가 있고요. 자, 화이트가 아니네요. 한 번 더. 화이트로 한 번만 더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양을 밑에다 발라놓고요. 발라놓고 양이 없죠? 자, 없는 상태에서 서로 섞어주고, 약간 섞어주고, 그런 다음에 약간 위에서부터 살짝 당겨 내려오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바로 당겨서 딱 내려오면 브러쉬 자국이 날 수가, 그러니까 거기가 자국이 난다기보단 색깔이 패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패이지 않도록. 너무 예쁜데요? 오. 자, 그리고 한 번 더 위에 발라볼게요. 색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신 있는 줌 <laughs> 줌 빡 당겼어요. <laughs> 자신 있게 줌을 빡 당겨봅니다. 네, 가능하다니까요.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우리 여기 조금 진하게 좀 더 만들어 볼게요. 큐티클 라인 쪽만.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쁘게 진짜 완성되고, 그리고 우리 네일 베드 자체도 그냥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진짜 사용이 다양하게 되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큐어를 하고 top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그라데이션 하고 무광하셔도 되게 예쁘잖아요. 지금 보면은 벌써 굳었어요. 진짜 엄청나게 빠르죠. 조이네이님 우와 해셨어요. 우와, 따라해보세요 원장님. 이거는 정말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컬러. 뭔가 시댁에 가도 되는 컬러고, 남자친구 다 좋아하는 컬러, 아무 옷이나 다 어울리는 컬러, 그죠? 지금 계절에 또 딱인 컬러죠, 그죠? 그래서 너무 예쁜 컬러예요. 이렇게 완성할 수 있죠? 제가 또 그 학교에 또 강의를 잠깐 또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또 가르치는 내용이 또 원장님들한테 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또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19분 동안 19분 동안 제가 했던 걸 보여드릴게요. 자, 샤이니지. 맞아요. 샤이니지 뿌링뿌링 했어요, 벌써. 샤이니지 뿌링뿌링. 아이고, 아이고. 샤이니지 뿌링뿌링 하고요. 잠깐만요. 제가 손에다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톡. 나도 바디 이만큼 길었으면 좋겠다. 자, 으쌰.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내일은 라방을 못해서, 자, 오늘 이렇게 켰어요. 나도 손톱 크니까 되게 잘 어울린다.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자, 여기 보면 얘는 우윳빛이 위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시크 내추럴이 끝에 들어간 아이. 끝에 시크 내추럴이 들어있고, 얘는 시크 내추럴 베드 밑에 우리 오팔 브릭 핑크 나는 아이를 ombre 화이트랑 섞은 아이. Ombre 우윳빛이랑 섞은 아이. 그 다음 얘는 베이지 무드가 위에 있고 끝에 화이트로 그라데이션. 와, 진짜 예쁜데? 맞죠? 완전 예쁘죠? 헉, 이거 색깔 진짜 괜찮다.
저 손가락은 되게 얇거든요. 손가락은 얇은데 손톱이 네. 어떤 원장님이 제 손인 거를 그냥 화면만 봐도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자, <laughs> 원장님들 제가 잠깐 20분 켜서 보여드렸잖아요. 아시죠? 저 라방 오래 안 하는 거. 오래 해봤자 맞죠? 딱 엑기스만 알려드리면 더 좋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손가락은 저 예뻐요. 손가락은 얇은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한번 따라 해보시고요. 제가 내일 라이브 방송을 못해서 나중에 얘가 인스타그램에서 또 넘어가는데 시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유튜브에도 올려놓을 테니까 유튜브 시청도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원장님들 점심때 잠깐 이렇게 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